와, 뭐야 저거. 아, 밥 주지 말라고. 어, 저 뭐야 뭐야 뭐야. 어, 어. 지금 요코하마 역 다시 와서 가마쿠라 가려고 합니다. 기도가 너무나 많아요. 어, 소리見たことあるよ. 여기 이제 아까 그 토리 문으로 들어오면은 뭐 먹으면서 걸어 다닐 수 있는 골목이에요. 여기에요. 도마치도리. 이거 먹을 거예요. 카레빵 다르게. 와, 저 비둘기 새끼 저거 겁이 없나봐. 미친 거 아니야? 사람들 발, 발밑에 막 다닌다니까요. 밥을 왜 주냐 저거. 카레빵이에요. 카레빵. 요 안에 카레가 요렇게 있어요. 치즈도 있어요. 치즈도. 음, 너무 진짜 맛있다. 길거리 음식 제가 성공한 적이 없는데, 아, 너무 맛있는데? 이거 하나 더 먹고 싶다. 치즈랑 카레랑 빵이랑 같이 있으니까 너무 맛있어요. 아니, 딱딱하지도 않고 따뜻해가지고. 아, 오늘 날씨도 너무 좋고 진짜 잘 온 것 같다. 어제는 사실 이제 요코하마 안에 온천만 할 거라 가지고 날씨 별로 상관없었거든요. 음, 좋다. 지금 일단 너무 지쳐가지고 뭐 한 것도 없는데 지치긴 했어. 아, 근데 어제 좀 늦게 자긴 했어. 근데 카페 가서 좀 앉았다 가려고. 완전 일본 느낌, 일본 느낌. 참 날씨 너무 좋다. 카페 가고 있어요. 자리가 있어야 할 텐데. 오, 여기는 일 인당 음료 하나랑 디저트 한 개 시켜야 된대요. 저는 그래서 아메리카노랑 또 말차 시켰어요. 여기 이제 번호 뜨면은 갖다 주신대요. 여기 물이거든요. 아, 이거 엄청 신기하다. 한 번도 본 적 없는 건데. 지금 삼각대 물에다 재워놨어요. 오, 아이스 아메리카노랑 이건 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예쁘네요. 이제 카페에서 사 먹고 신사 보러 가려고요. 가마쿠라에 엄청 유명한 신사 있다 그래가지고 신사 갔다가 이제 바다 보러 가야지. 아, 날씨 진짜 좋다. 하늘도 예쁘고. 와, 가마쿠라 유명한 신사에 들어왔어요. 이름이 뭔지 기-, 기억은 잘 안 나지만 가마쿠라 오는 사람들은 다 여기 들어오더라고요. 여기 이제 꼬맹이들도 있네. 가와이. 뭐... 여기는 외국인이 진짜 많은 것 같아요. 아니, 나도 외국인이지만.
오, 스게 진짜. 아, 저 토리가 진짜 예쁘네. 작은 토리네. 진짜 귀엽게 귀엽다. 작은 토리. 오, 짜란. 오. 이제 신사 봤으니까 저, 저 바다 한번 가봐야겠다. 아, 요즘에 이 나이 먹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원래는 좀 바다가 좋았거든요. 근데 요즘엔 산이 좋더라. 그러니까 막 가을에 이제 단풍 지고 하면은 산이 더 좋고 그런 거 있죠. 원래 산에 막 벌레 많고 해가지고 별로 안 좋아했었는데, 근데 이제 요즘에 아, 산이 너무 좋더라고. 나이 들었나? 우와, 스게. 와, 뭐야 저거. 아, 밥 주지 말라고. 어, 저 뭐야 뭐야 뭐야. 어, 어, 어. 아우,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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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둘기. 아, 이렇게, 이렇게 좀 남자답지 못한 모습 제가 보여드리면 안 되는데, 제가 원래 좀 남자다운 성격이거든요. 근데 비둘기는 진짜 아, 더럽잖아요. 그죠? 오해하지 마시길 바랍니다. 역 옆에 이제 에노덴 놀이바라고 쓰고, 지금 제가 있는 곳이 여기고, 여기가 이제 그 유명한 슬램덩크 교차로 있는 곳이래요. 그래서 여기로 가려고. 어. 와, 전철 안에 보는데 사람 진짜 많네. 와, 저 뭐야 저거. 어, 예쁘다. 저기 한번 가보겠습니다. 와우. 와, 에도시마. 저게 에도시마래요. 저게, 요게. 아, 미쳤다, 미쳤다. 진짜 예쁘다. 보니까 좋다. <laughs> 사람 진짜 많네. <laughs> 뭐 이 정도 하면 되지. 아, 저는 막 여기서 사진 찍고 싶다 그런 거 몰라 모르겠어. 슬램덩크 보지도 않아가지고 사실 어떤 건지도 잘 모르고. 오. 이제 에노시마 가려고 또 전철역 왔어요. 에노시마 여기 온 김에 꼭 가야 된다 그래가지고 그래도 온 김에 한번 가봐야죠.
이제 이 다리를 건너가야 돼서 지하로 가는 것 같아요. 그게 지금 저기 보이는 섬이 에노시마거든요. 아, 오, 오, 저 이름, 이름, 저 글자, 글씨체 약간 주술회전 글씨체네. 오호. 이 계단, 이 참말입니까 이거? 에스컬레이터 하는 곳 있어서 에스컬레이터 타러 가려고요. 센베 먹으려고요. 예, 센베 시켰어요. 센베. 안에 계란인가 봐. 여기 가면 이제 에스컬레이터 탈 수 있는 표 살 수 있대요. 오, 여기 두 번째 에스컬레이터예요. 예. 오, 오. 이. 뭔가 여기 산에 올라와서 그런지 엄청 시원하네. 시원하네요. 시원하다. 오, 예. 와, 이게 에스컬레이터가 한 번이 끝이, 끝이 아니더라고요. 올라와서 그러니까 그 산길 좀 걷다가 그리고 또 에스컬레이터 한 번 더 타고. 오, 어, 여기 제주도 성산 일출봉 정상 느낌이네. 와, 쓰고. 아, 저게 그 유명한 타워인갑다. 와우. 아, 좋다. 지금 이제 타워 있는 쪽으로 가고 있어요. 그러니까 에스컬레이터 표 구매할 때 타워 같이 올라가는 거랑 에스컬레이터 같이 하는 게 있고 에스컬레이터만 하는 게 있는데, 저는 에스컬레이터만 하는 거래 가지고 타워 올라가는 것까지 좀 같이 좀 같이 할 거예요. 앞에 제가 이렇게 좀 뻥 뚫린 줄 몰랐어가지고. 에이, 저런. 이제 저 위에서 노을 보고 바다 보고 할 수 있나 봐. 와, めっちゃ綺麗. 지금 벤치 앉아서 노을 보고 있는데 비가 내리네요. 밖에 저봐. 미쳤다 미쳤다. 아, 이제 내려갑니다. 아, 근데 진짜 여기 성산 일출봉 위에서 보는 거랑 똑같이 생겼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여러분들? 아니, 올라오는 건 에스컬레이터가 있는데 내려가는 에스컬레이터는 없대. 다 내려왔어요. 생각보다 별로 계단이 안 많았어. 후지산 보이는 곳이 있다 그래가지고 한번 가보려고요. 와, 이거 후지산이래요, 후지산. 이거? 여기 엄청 예쁘다.
아, 깜깜해졌어요. 저는 이제 이 지옥 같은 도쿄의 출퇴근 시, 출퇴근 전철을 타고 가와고에로 돌아가야 되기 때문에 힘내서 돌아가 봐야겠네요. 저는 또 월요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